네오 제이드에서 조기석 선수와 조일장 선수의 경기를 만나보시죠. 자, 어, 오늘의 다섯 번째 세트가 시작이 됐고요. 어, 테란 팀의 중견인 조기석 선수와 그리고 저그 팀의 중견인 조일장 선수가 맞붙습니다.
저 네오제이드 맵이 일단은 테란에게 약간 탄력이 실리는 맵이고요.
예.
어, 지금 대각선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부자스럽게 하는 선수가 유리하겠네요.
네.
그 조일장 선수가 어, 일단은 프로토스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는 어, 이제 살아있는 히드라, 어, 히드라의 화신, 어, 히드라를 잘 쓰기 때문이었는데 테란전에서는 뭐 그렇게 히드라 잘 쓴다고 뭐 이득 챙겨올 거 없거든요.
예. 예, 예. 네.
근데 하지만 조, 저그는 진화하는 종족 아니겠습니까?
예.
조일장 선수가 제가 다시 보기나 뭐 경기를 보면은 진화를 많이 했어요. 확실히 종족에 따라서 선수도 바뀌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는 조일장이었기 때문에 어, 이번 테란전도 어, 상당히 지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네. 자, 아, 하지만 뭐, 에, 뭐, 산 넘어 산이라고 테란팀 조기석, 윤찬희, 유영진 이 선수들 가지고. 근데 뭐, 한 명씩들 밥값을 윤찬희 선수도 한두열 선수를 잡아줬고, 밥값들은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조일장 선수가 테란전에서 특히나 어, 초반 기습적인 공격을 많이 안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임홍규 같은 선수는 뭐 구드론 아니면 뭐, 뭐, 어, 타스타팅의 뭐 노스포 삼 회 이런 것까지 그냥 에라 모르겠다 전략을 지금 많이 보여줬는데 조일장 선수는 항상 운영가입니다.
예. 예.
항상 도박적인 전략수를 안 띄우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조기석 선수가 맵에 이점도 있고 생더블도 좀 노려볼만 했는데 일단은 어, 안전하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레드스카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묻히지 않았습니다. 네. 레드스카이님 늘 항상 도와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의 다섯 번째 세트 그리고 시즌 투의 개막전.
예, 지금 보면은 왜 김정우 대신 이제 고석현 선수가 나왔냐는 질문들이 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예, 원래는 김정우 선수였어요.
네네.
근데 김정우 선수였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어, 아재리그에 나사 빠진 이제동 고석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예, 예. 예. 다섯 번째 이제도.
제일 잘해요. 예, 나이 먹은 선수들 중에서는 어, 고석현 선수가 거의 이제 이제동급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동이라 그러면은 이제동에 대한 이제 또 모욕이다.
예. 예. 음.
어, 시청자들이 그래서 별명을 붙여준 게 나사 빠진 어, 이제동.
이해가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후원 풍선은 저와 전태규 해설 그리고 지금 게임 연출하고 있는 윤학열 게임 연출이 나눠서 예, 밥을 사 먹습니다.
네.
<laughs> 감사드립니다.
어, 다음 주에도 뭐 이제 될 수도 있겠지만 다음 주에 만약에 아재 멤버들이 나오면은 택배 리쌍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음.
막 술 취한 김태경도 있고, 어, 어, 왼손으로 게임하는 이영호도 있고, 어, 일단 택배 리쌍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짝퉁으로. 예.
네.
다음 주에 저희가 기획하고 있는 아재 종족 최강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command center를 건설하고 있는 모습에 조기석 선수. 자, 손발 없는 킬러님. 아, 다시 한번 제 밥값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구백팔십 번째 팬클럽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백개 팽이 고맙습니다.
네. 아, 사전투표 업무 끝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전투표 많이 하셨나 모르겠네요. 또 유월, 오월 구일에도 투표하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무난하게 서로 출발을 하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대각선이면은 테란 입장에선 초반 압박이 좀 약간 압박이지 않습니까?
네. 약간, 예.
그래서 조기석 선수가 빠른 업그레이드를, 업그레이드를 통한 요새 유행 중인 공일업, 오배럭 빌드를 선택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어, 뭐 조일장 선수는 역시나 저그의 이제 종족 상성이 조금 테란에게 안 좋은 만큼, 어, 맞춰서 하는 플레이 뭐 정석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뮤탈리스크, 예, 그걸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로즈나비님 천구백팔십일 번째 팬클럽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순위 좀 한번 쭉쭉 올려주세요. 저 종족 최강전 시즌 일 때 네이버 실검 칠 위까지 갔잖아요. 오늘은, 예, 오늘은.
그렇죠. 예, 시청자분들이 네이버 검색 순위를 그때 칠 등까지 올려주셨었죠.
응. 그렇죠. 깜짝 놀랐잖아요, 우리.
예, 예.
예. 자, 추천과 즐겨찾기 많이 부탁해, 부탁드립니다. 자, 어쨌든 간 그래서 계속해서 신경전을 벌려주고 있는 두 선수고요.
네, 조기석 선수가 지금 뭐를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한데 업그레이드를 돌리고 있나요?
예.
지금 조기석, 오, 조기석! 그렇죠. 공업을 돌리면서 원배럭에서 마린이 지금 저그 기지앞까지 나왔다.
엔베. 예.
야, 이거 무슨 자신감이죠?
그래서 그 말이 다 죽었다.
네, 조기석 선수가 항상 자신감은 넘쳐요.
예.
자신감은 넘치는데, 와, 이렇게 되면은 저그 입장에서는 sunken 하나도 안 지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원래 보통 초반에 sunken 하나, 두 개 정도 짓게 만들어야 되는데 업테란을 하고 있는 와중에 마린까지 잃어버렸다.
예. 예.
이러면 저그는 발업 저글링 믿고 sunken 하나도 안 짓는다. 그러면은 모든 게 다 빠릅니다. 뮤탈리스크도 많이 나오고 멀티도 빠르고, 예, 저글링도 많이 나오고요.
상대가 조기석인데.
어, 조기, 예, 조기석 선수 셀프 지금 불리해졌어요.
그러니까 엄마린을 하려면 마린이 있어야지.
원래 보통 저그가 유리해지려면은 저그가 뭐 기습적인 저글링 러쉬라든지 뭐 그런 걸로 빌드로 앞서간다든지 이래서 저, 저그가 유리해졌는데 저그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예.
근데 테란이 자연스럽게 알아서 불리해졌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와가지고 저글링 드, 어, 저기 마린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이런 상황 뭐 흔치 않나, 흔치 않거든요.
그렇죠.
예, 이제 조기석 선수가 배수의 진을 치고 있네요.
음.
보통 배수의 진을 쳐버리면은 어, 이제 젖먹던 힘까지 끌어내서 공격력이 뭐 두세 배 높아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조기석 선수는 셀프 배수의 진.
자, 보도록 하죠. 근데 spire tech를 밟아나가고 있는 조기, 어, 조일장 선수인데요.
네, 역시 조일장 선수가 sunken이 하나도 없고 저글링도 이제 마린을 좀 잡아먹었기 때문에 많이 생산도 안 했거든요. 또 드론들이 많아요.
예.
부자예요. 돈 많아요. 이러면은 멀티를 피지 못해야 될 상황에 hatchery까지 자연스럽게 펴져버리게 되고, 어, 예, 시간이 점점점 흐르면 흐를수록 조일장 선수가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드론 가잖아요. 완전히 방치인데요, 지금? 어, barracks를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는 조기석 선수긴 합니다만은 지금 조, 어, 조일장 선수는 방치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있습니다. 어, 지금 조일장, 조일장 선수가 대각선이어서 공일업, 오barrack을 할 것으로는 예상이 저도 됐었거든요.
예.
근데 저렇게 sunken이 없어버리면은 뮤탈리스크가 테란의 본진을 치기보다는 어, 마린 메딕을 쫓아다녀야 됩니다. 어, 그랬는데 만약에 마린 메딕이 뭐 뮤탈리스크와 힘싸움을 잘해서 어, 바로 멀티로 진격을 해서 hatchery를 부셨다!
예.
이러면 조기석 선수가 좋아질 수도 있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예, sunken도 하나도 안 지은, 어, 저그에게는 질질질, 어, 이제 계속해서, 어, 끌려다닐 수밖에 없고요.
아니다면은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네. 업이 완성이 됐나 모르겠네요. bionic 병력들 아직 no up 상태. 아까 엠베가 지금도 바쁘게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mutalisk 출동했습니다. 출연했습니다.
자, 지금 뮤탈리스크가 이제 아홉 개가 모여서 툭툭 건드릴 텐데, 어, 조금 있으면은 테란이 공일업이 돼서 마린 메딕 한 부대 정도가 밖에 나가 있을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뮤탈리스크는 그거를 쫓아다닐 수밖에, 쫓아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마린 움직임으로 승부를 내야 되는 조기석인데, 어, 마린 움직임이 상당히 안 좋아요.
예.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메딕만 좀 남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까지 업이 안 돼 있는 상태의 마린들 그거를 끊어주고 있는, 아, 조일장 역시, 아, 역시 진짜.
야, 이렇게 되면은 오barrack을 한 의미가 사라졌습니다. 예, 오barrack을 한 의미는 초중반, 초반에 마린 메딕이 밖에 공일업이 빨리 돼서 나가 있고 뮤탈리스크가 그거를 상대할 때 본대 병력과 후속 병력이 합쳐져서 멀티를 치러 가는 건데 이러면 밖에 나오지도 못해요.
예. 자, 그 공일업 끝났는데, 자, 우리 뮤짤 한번 그거 그 화면 따라하기 한번 해볼까요? 뮤짤 어, 어, 그, 어, 현란해. 왜 또 빠지네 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뮤탈리스크로, 어, 언덕을 잡고 있기 때문에 마린 메딕이 언덕 위로 올라오지도 못하거든요.
예. 못 올라오고 있어 지금 barracks 사이에 껴가지고.
예, 언덕 위로 올라오면 마린 피해가 더 볼 수밖에 없고, 만약에 어, 이렇게 계속해서 뮤탈이 언덕을 잡고 저글링까지 온다. 아, 이러면 조일장 선수 지금 오barrack을 하는 의미가 없어요. 이미 저그는 드론들 다 보충하고 있고 곧이어 있으면 이제 히드라들 쫄래쫄래 나오고 있거든요. 마린 메딕이 진출하면은 이미 lurker 떠 있습니다. 이 타이밍이면은 타이밍을 빼앗긴 조일, 어, 조기석 선수이기 때문에 마린 메딕이 진출을 해도 뮤탈리스크의 시간이 끌리고, 시간을 끌리다 보면은 이미 lurker는 떠 있고, 와, 드론까지 원래 이렇게 붙으면 안 되는데 드론까지 지금 많이 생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조기석 선수 지금 가면 갈수록 힘들어져요.
예. 그죠. 아쉬울 게 현재 하나도 없는 조일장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mutalisk 살아서 marine들을 콕콕 뽑아 먹어주고 있고요.
테란이 저그한테 무난히 지는 시나리오가 이거예요. 예, marine 오barrack을 선택을 했습니다. 무슨 의미냐?
와,
tech tree를 포기하고, 예, 지상군에 힘을 실었는데 지상군이 아무것도 못한다.
와,
이러면 tech는 tech대로 느리고 지상군은 지상군대로 힘 못 쓰고, 예, build를 이런 build를 선택할 의미가 지금은 아무것도 없죠.
예, 발, 발이 좀 묶여 있었던 bionic 병력이 지금 나가는데 lurker stop lurker!
Stop lurker! 와! 그러니까 조기석 선수가 지금 생각을 잘못한 게 marine medic이 나가 있을 때 이미 lurker가 떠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한 게 뭐였냐면은 타이밍 자체를 지금 못 뺏어왔기 때문에 저그가 no sunken으로 저렇게 배부르게 잘 짠 저그가 tech tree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아, 와,
근데 조기석 선수가 그것도 생각 안 하고 막 나가서 marine 다 잃어버리고 stop lurker에 marine 긁히고 tech 느린다.
아, 예.
이러면 게임 끝날 때까지 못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조기석 선수가 지금 긴장한 것 같습니다.
네, marine medic이 오barrack을 선택한 marine medic이 계속 기지 안에 박혀 있는다.
예.
이러면은 defiler가 그냥 저그 기지 앞에 어, 당당히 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이 긴장감을 어떻게 떨쳐낼 수 있을지 조기석 선수는 지금 현재 계속 발이 묶여 있습니다. 야, 그 stop lurker. 그러니까 진짜 조일장 선수가 왜 잘하는지가 이런 어, 섬세한 거에도 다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guardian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guardian을 쓰면은 보통 가필패라 그러거든요.
예. 그렇죠.
guardian이 뜨면은 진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guardian이 떠서 테란을 공격하고 있을 때 본인 멀티 다 날라가고 가스는 가스대로 쓰고 defiler 안 나오고 막 이래서 가필패 가필패 그러는 건데 지금 그림 자체는 테란이 아예 기지 안에서 방어만 하고 있기 때문에 방어를 위한 오barrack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guardian이 떠도 테란의 뭐 저그의 본진이라든지 멀티를 치러 갈 수 있는 상황도 안 나오고 guardian을 막고만 있어야 되는 상황.
네.
그리고 guardian을 또 막다 보면은 defiler까지 와서 방구 뿡 한번 딱 뿌려주면은 테란은 진짜 기지 한번 못 나가보고 경기 끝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슈기님 감사드리고요. 저 mutalisk 뽑아놓은 지 아까 그 풀토전도 그렇고, 야, mutalisk로 그냥 흔히 말해서 뽕을 뽑는다고 하잖아요.
네, 지금은 테란이 지금 이 경기를 역전하려면은 임요환의 dropship 나와야 돼요. 근데 임요환의 dropship이 나와야 되는 것도 모자른데 지금 저그가 시야 확보를 또 다 하고 있어서 임요환의 dropship도 안 나옵니다.
열두 시에. 열두 시에 떠있는 게 scourge거든요, 저게. 그러니까 dropship 적용, 저격로로 못 간다는 거예요.
자, 이제 guardian이 뜨기 시작하면은 marine medic은 어쩔 수 없이 나와서 싸워야 되고요.
아, 예.
저 marine medic이 guardian을 잡으려고 계속해서 진격을 하다 보면 lurker의 marine medic도 다 긁히고요. 아, 지금 조기석 선수는
긁히죠. 자, 한 번, 지금 나가는 기, 기회 한 번!
다시 돌아와야 되죠, marine medic 진 막으러.
네.
어차피 저 marine medic 진격을 하면요, defiler에 막힙니다. 그리고 본인은 guardian에 또 기지 다 날라가요. 또 guardian을 막으러 marine medic이 올라간다. 그럼 또 zergling defiler lurker에 정면 잡힙니다.
예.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아무것도.
자, guardian 등장했고요. 센터 지역 쪽으로 나오고 있는 테란의 병력을 향해 달려들고 있는 defiler가 함유된 lurker와 zergling.
지금 뭐, 아, 뒤로 도망가면 가디언이 입 벌리고 있거든요.
가디언이 가디언 가디언 가디언!
가디언이 입 벌리고 있어요. 거긴 지옥에 뒤로 가도 가디언, 앞에는 zergling lurker defiler.
아,
그럼 남은 거는 키보드에 G에 손가락 올리는 거밖에 없거든요.
아, 조기석 선수 너무 또 안타깝네요. 이번 경기도.
네, 지금 조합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조합이 완성이 됐습니다. Guardian, zergling, lurker, defiler. 저게 정면으로 가면은 테란은 일단 vessel 뭐 세네 개와 탱, 많은 수의 탱크들 아니면 마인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요. 와, 너무 힘든 조기석이에요.
예. 자, 조기석 선수는 creep을 밟아보지 못했습니다. 자, 저그의 병력이 밀물처럼 위풍당당하게 오는데 병력이 나뉘었어요. 어, 메딕들만, 메딕들만! 여기는 마린들만.
아, 저 메딕은 무슨 죄고 저 마린은 무슨 죄고. 아, 이렇게 여기까지 defiler lurker가 입성을 했다. 그럼 조기석 선수 더 이상 아, 경기를 진행할 힘이 안 나죠.
예.
예.
테란 팀의 우승이 작년 오월 오일 이후로 아직까지도 없는데 오늘도 힘들단 말입니까, 치즈! 조기석 선수 지선은 조일장 선수가 오늘 처음으로 이 킬을 기록하는, 이래서 조일장, 조일장 하는 거죠.